뭐, 스킬 순서 어떻게? 그러니까 처음에 스킬을 어떻게? 처음에 스킬을 어떻게? 50 안 지어도 됩니다. 이게 이 덱으로 깰 수가 있다고? 수컷 50님, 수컷 여우님. 처음에 들어가 스킬 못 쓸까? 처음에. <laughs> 아이씨들, 처음에 들어가서 스킬. 수성님, 처음에 들어가서 스킬. 룩 대신 레이첼이면 내가 지금 레이첼 있었으면 벌써 깼지. 장난치나 지금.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네. 내가 이래서 뭐지, 천사장님이랑 수성이님이랑 마님이랑 똑같은 급으로 보는 거야.
말하죠, 제가.
무슨 레이첼 있었으면 내가 왜 고민해? 어? 지금 레이첼 없으니까 하는 거 아니야. 레이첼 있으면 다들 깨지. 장난치나. 어? 처음에 들어갔을 때 마술 모자 써야 돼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누가 지금 레이첼 없어서 있어서 안 쓰나? 지금 없으니까 못 쓰는 거지. 당연한 말이야 지금. 그냥 그 다음 스킬 뭐? 그 다음 스킬 뭐? 진두진 다음 뭐? 반감? 반감이 없는데 뭐. 아, 룩. 피증은 안 써도 돼? 피증 안 써도 되나? 피증은? 피증 써야 되지 않나? 피증? 오케이, 피증. 피증 가고 간다. 마술 모자 누구한테?
이게 또 운이 좋았어요, 이게. 이 마술 모자가 또 셰인한테 들어가 버려가지고.
셰인한테 갔다. 아, 근데, 셰인한테 갔다. 잘 됐다.
예, 그렇다고 하는데 안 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피감 없어서 피증하지 마시지. 저건 무슨 말이지? 지리고요. 피증이 답이었죠. 피증이 답이었습니다. 이게 룩의 위험입니다. 룩의 위험. 근데 다음 턴 어떻게 하냐. 아, 슈발 관우 때리면, 야.
지금 스킬 시간을 버는 거예요.
반감을 하고 왔죠. 제발, 제발, 셰인아, 셰인아, 제발, 행님, 행님아, 행님아, 행님아. 셰인만 때려주지 마. 제발, 행님. 좋다. 귀신백이 누구한테? 야? 나이스, 나이스. 룩한테 들어갔고. Oh yeah, oh yeah. 야, 이거 그냥 다음 턴 그냥 지나가겠는데?
이게 근데 크리티컬이 안 떠서
아, 야, 여기서 치명이 안 뜨면 어떡하냐. 야!
이게 좀 위험했어요.
야, 어둠의 속삭임?
아니었으면 노루비도 가능했을 것 같은데.
한 방 나오나? 야!
이게 여기서 안 죽었으면 노루비가 가능했을 것 같은데.
제발. 아, 룩님 죽으셨다. 어예, 어예.
아닌가? 뭐 그건 모르겠네.
지금 3라운드까지 들어갔거든요.
가능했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3라운드까지 들어갔는데 이거 이어가기 하면 깰 수 있지 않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이어가기 하면 깨는 각 나오는 거 나오지 않나? 됨? 됨? 오케이, 오케이. 만약에 안 되면 보자. 나 그래 아무 건서가 급하게 필요하지가 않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믿고 간다. 와, 딜 개없다 진짜. 와, 쓰레기 딜이다, 쓰레기 딜.
원래 약공은 무조건 쟤한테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한 두 번? 두 번은 좀 부담스러운데 내가 그게 필요하지가 않는데, 아무 건서가. 그 각이 제가 필요하지가 않아요. 바로 가는 스킬? 두 번까지는 이득이라서. 지금 자동 스킬 켜놔요. 왜 자동 켜놔?
수성님이 말해주셨다.
제가 지금 아무 먹어서 그렇게 필요하진 않습니다.
자동.
제가 지금 루비 만약에 두 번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제가 부들부들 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귀찮잖아요 누르기.
근데 이게 이상해.
니 숨 쉬는 거 안 귀찮니?
그러니까 이유가 이상해. 말은 정당한 말을 하는데.
이거 이어가기 해도 되죠? 어떻게 생각하시나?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어가기 하면 되나? Go go? 다들 go go? 그거 애매한데? 비추천.
어!
Go go.
잠시.
애매한데 지금 모카님이셨다. 어디 가셨노 모카님? 지금 계시나? <laughs> 모카님 애매한데 나가셨네. 큰일 날 뻔했네. 애매한데. 운 좋으면 한 번, 아니면 두 번. 이어가기 하고 바로 가는 스킬.
안 될 것 같은데 뭐서 저기.
안 될 것 같은데.
모카 맨션님.
내가 안 될 것 같으면 한다. 비추, 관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저 말을 발끈해서 했지.
한 모으면 쫄작하면 되지. 야 제발, 야 제발 스킬 한 번만 쓰자. Oh yeah. Oh yeah 썼고, 그 다음에 피증을 먼저 쓸까? 피증을 먼저 쓸까? 반갑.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 증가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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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게
못 깬다, 못 깬다 기억해놨다가 지금 나 다 아이디 본다? 반갑도 들어간다 이러면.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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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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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상황에서 끝났지 않나 이미? 룩이 한 번 더 버티든 말든 간에 무조건 깼지 않나? 아닌가?
와, 뒤로 오진다, 뒤로 오진다.
관우 뒤로 오지고요. 야야야, 반격당하면 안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아이씨, 아이씨, 좋습니다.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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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관우 죽으셨네. 뭐야, 뭐야. 자동 스킬 돼 있잖아. 깨는 각 맞죠? 반감 써야 함, 반감 써야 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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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느님! 룩느님 살았다. 룩느님 살았다. 나이스! 야, 룩느님이 한 대 맞고 살았다. 와, 내 룩 안 갈아야 되겠다, 이거. 와. 깼다, 깼다, 깼다.
아, 딜이 안 들어가네.
이거는 깨는 각이다.
딜이 안 들어가긴 하네.
이거는 깨는 각이다.
만약에 안 들어갔으면.
이거 광역기 써도 되죠? 안 먹히죠? 직사 안 먹히죠? 자동 스킬 캐리는 문드립이야, 이거는. 장난치나. 와, 깼다, 깼다, 깼다.
관통 자체는 크리스가 맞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딜이 잘 들어가네, 확실히.
레이첼 없어도 깰 수 있습니다. 아까 그분 틀린 말 하신 거 아니네.
여기서 생뚱맞게 직사가 너무 많이 떠가지고.
아, 아까 그분이 틀린 말 하신 게 아니었네. 내가 실수를 했네. 지금 보니까 레이첼 없이도 깨네. 레이첼 없이 깨고 30루비로 깨네. 야야야, 야, 너희 축사 걸려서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자동 스킬 때문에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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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하하, 40루.
룩이 은근히 좋네요. 아, 다시 보기로 하면 돼요.